내가 이번에 시간 된 김에 포지션 강의 좀 해볼까? 이게 포지션이 배틀그라운드 이게 포지션이 언제 나왔냐면 때는 바야흐로 2017년 11월인가? 아프리카 TV가 APL이라는 이제 파일럿 시즌 대회를 이제 발표하고, APL이라는 그 리그를 엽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그 아마추어 고수들이 이제 팀을 짜기를 시작해요. 팀을 짜가지고 이제 막 뭐 프로 구단도 만들어지고 몇 개 없었지만 그렇게 팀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코치도 생기고 감독도 생기면서 이제 그때부터 포지션이라는 게 생겨요. 그때부터 포지션이 생깁니다. <clears throat> 1번이 이게 네 가지가 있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1선, 두 번째 서포터, supporting, 서포, 세 번째 오더, 네 번째 포탑. 아, 이거더라고. 이건데 일단은 난이도로 얘기해 드릴게요. 난이도로 얘기하면 일단 누가 봐도 이제 오더가 책임이 무겁지. 난 내가 봤을 때 난이도가 제일 높다 생각해. 내가 아무리 봐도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 그냥 얘가 제일 중요해. 일선. 이거는 누구나 아는 거. 이건 누구나 가능. <clears throat> 이거는 좀 샷적인 재능이 있어요. 자, 이건데 일선은 아니 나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뭐 누구누구 일선 세우면 좋다, 뭐 누구누구 일선 잘하잖아, 뭐 이러는데 일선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일선에 제일 이상적인 애가 섹시피그고 옛날에 그 당시 치면 섹피가 제일 잘했어. 이거 일선은 섹시피그가 그 당시 제일 잘했고, 그 다음에 일단 BJ들 위주로 얘기할게요. 아마 뭐 기켄이 서포트였나 하여튼 얘 일선 맞을 거야 내가 알기로. 이게 일선이 뭘 해야 되냐면 개 많다. 첫 번째로 동선 따야. 오더가 지시를 내리야. 오더가 목적지를 정하면 그곳으로 먼저 출발해줘야.
이것도 되게 어려워요. 일단 이거부터 해야 돼. 동선 따가지고 막 운전하면서 막 여기 비었어 저기 비었어 막 체크해주고. 다음 두 번째, 갑자기 생긴 교전에서 존엔 버텨줘야. 이게 뭐냐면 갑자기 싸우잖아. 막 교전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가다가 뭐 리드 샷 끌거나 이제 뭐 선 꺼져 있으면 이니시를 열 때 존엔 버텨줘야 돼. 그러니까 이동하다가 싸우게 되고, 아니면 뭐 우리가 어딘가에 저희 쟤네를 밀자 했을 때 제일 먼저 출발해가지고 제일 오랫동안 버텨줘야 돼요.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먼저 도착해가지고 적이랑 싸우는데 제일 먼저 누우면 절대 안 돼, 일선은. 그래서 먼저 도착한 다음에 혼자 막 수류탄도 피하고 누구 눕혀주고 막 앞에서 똥꼬시 오지게 해주면 이제 우리 팀이 뭐 각을 벌린다거나 뭐 일선이 차로 찌를 때 뒤에 포탑이 이제 걔를 헤드 two tap을 내줘서 이제 눕혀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이거 센스의 결정체예요. 센스의 결정체. 센스가 엄청나야 돼요 그냥. 그리고 피지컬이 정말 뛰어나야 한다. 먼저 가가지고 1대1을 이겨주면 그냥 게임이 끝나요. 먼저 가줘서 1대1 이기면 그냥 게임 끝. 네 번째, 뇌지컬이 정말 뛰어나야 한다. 혼자서 엄청 버티고 진짜 잘 견뎌주고 뭐 다 해야 돼요 그냥 일선. 그리고 뭐 지금 뭐 오더하면서 일선 쓰던데 심슨님 이러는데 그건 저도 하고요. 심슨이 왜 오더하고 일선 서냐면 일선을 맡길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동선 따는 거는 이거는 오더랑 같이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오더랑 같이 하는 거. 이 동선이란 거는 어딘가 목적지를 찍었을 때 사람이 없을 만한 위치, 아니면 뭐 그곳에 매복을 하더라도 식생을 이용해서 뭐 피해 다닐 수 있다거나 내가 안 죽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어요. 그런 길은 진짜 많은 그 연구를 해야 돼요 혼자. 샷각이 가려지는 위치나 뭐 그런 길이 있는데 그거는 아마추어 분들은 솔직히 누가 연구를 해. 이제 프로들은 밥 먹고 그거밖에 안 해요. 스크림하고 이제 이 동선 어떨까 막 리플레이 보고 분석하고. 지금 BJ 분들 중에 누가 막 다시 보기 보면서 막 자기 거 막 분석하고 막 리플 보고 그래. 그런 사람 없잖아. 당연히 이게 그런 동선에 대한 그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거는 좀 프로를 했던 사람들이, 좀 전문적으로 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건 아는데, BJ 분들은 그런 전문적으로 했던 전프로가 거의 없잖아. 일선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뭐 섹시 피그 뭐 금복이도 터져 죽잖아요. 뭐 나도 물론 터져 죽는데 나는 잘 안 죽.
아니, 시청자분들이 말하는 일선은 그냥 이거야. 먼저 뛰어가서 1대1 이기는 애. 님들이 생각하는 그 일선이 아니라 진짜 일선은 이런 거예요. 그냥 맞다이에서 1대1 이기는 애. 그럼 근접 잘하는 사람. 이거는 일선이 아니라 그냥 이거는 인파이트는 그냥 기본 소양이에요. 기본 소양. 자, 그 다음에 서포트. 이건 누구나 가능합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이거는 누구보다 인성이 좋아야. 솔직히 말할게. 팀을 짤 때 인성이 제일 좋은 애한테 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야 이거. 웃을 게 아니라 이거 프로팀에서도 인성 좋은 애가 서포트해요. 님들아. 나랑 같은 팀 할 때 누가 서포트했냐면 로하. 완전 착한 애. 그리고 진짜 팀원 똥 다 치워주는 애. 묵묵히 자기 할 일하는 애. 욕심도 안 내고 진짜 팀을 위해서 헌신하고 정말 착한 친구. 그런 애들이 하는 거예요. 똥바지도 되면서 그냥 진짜 모든 걸 그냥 다 해야 돼. 빠뽀는 인성이 추잡하지만, 왜냐하면 레인저스는 4명이 다 강합니다. 결국 그냥 빠뽀가 썰려서 밀려난 거지. 일단 빠뽀야, 나 유튜브 각 잡는데 좀 조용히 좀 해라. 좀 나가라 좀 진짜. 그냥 편집해주세요. 조용히 좀 해라. 좀 나가라 좀 진짜. 됐고. 누구보다 인성이 좋아야 돼요. 첫 번째, 팀똥을 치워야. 누가 기절하거나 차 싸움 지면 살리러 개팀. 개뛰고요. 파츠를 몰아줌. 세 번째, 또 1대1도 강해야 함. 서포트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걸 다 해야 해. 예를 들면 뭐 포탑, 일선, 뭐 기타 등등 다 해야 돼. 또 하나 더 있는데 그냥 똥바지야. 좀 위험해 보인다 싶은 곳에 가야 됩니다. 좀 뭔가 좀 저기 뭔가 저기 있을 것 같아. 그러나 우리 일선과 포탑이랑 오더는 뭔가 그래 보내야 돼. 몸체킹. 야, 너 저기 누구누구야. 너 저기 body checking 좀 해줘. 샥 가서 차 폭파하지. 여기 저기 있어 이러고 아무 말도 안 해야 돼. <laughs> 정말 우리 로하가 그랬거든. 내가 이제 페이탈이었잖아요. 우승할 때 로하가 진짜 이거 다 했어. 그냥 넘버원이었어. 그냥 로하가 그냥 싹 다 했어. 재호야 재호야 저기 가봐 이러면 차펑 여기 저기 있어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어. 끝나고 씩 웃어요. 그냥 보통 막 부두부두부두 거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자, 세 번째 오더. 야, 이거는 누구나 다 하는 포지션이지.
뭐 아마추어 뭐 프로 뭐 상관없이 무조건 필요한 포지션. 솔직히 세게 얘기해서 포지션 솔직히 오더만 있어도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세분화가 돼 있긴 한데 정말 연구를 많이 해야 함. 좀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공부해야 해요. 일단은 4인 오더가 제일 좋다고? 뭔 헛소리야. 무조건 40 갑니다. 40이 많으면 그냥 안 돼. 오더는 성격이 셀수록 좋아요. 왜냐? 이게 꼭 그런 애들 있거든. 오더 할 때 이제 잡음 넣는 애들. 어? Why? Why? 오더 할 때 잡음 넣는 그런 날파리 같은 애들이 있어요. 팀원 중에. 오더하면 막 잡음 넣는 날파리 같은 애들이 있거든. 자기가 잘한다 생각하고 그런 애들을 그냥 묵념시켜야 돼. 닥쳐! 이러면서 막 어? 진짜로 팀원 눈치 보는 순간 오더는 끝이에요. 팀원에 휘둘리면 안 돼. 성격이 개세가지고 막 진짜 면막 아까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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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그 경기장에서 그냥 쩌렁쩌렁 울렸어 그냥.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볼 때까지 계속 이래요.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이러면서 계속 얘기해 그냥. 어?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텐션 좀 낮추라고 제발. 경찰아 텐션 좀 낮춰라. 어? 진짜로 그 정도였어요 님들. 나중에 이제 좀 조절이 돼서 이제 딱 됐지. 개셌어 진짜로. 그만큼 팀원과의 신뢰가 깊어야 함. 팀원과의 신뢰가 깊어야 함. 대회를 하는데 기뉴다형이 오더 해봐봐. 님들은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뉴다형 미안합니다. 뉴다형이 이제 멸망전을 하는데 뉴다형이 오더를 해. 그럼 님들이 진짜 열받을 거 아니야. 아, 이 새끼가 뭔 오더를 해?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고 막 속으로 욕도 할 수도 있고 막 그런데 자 로자르가 오더를 해. 그럼 말 듣잖아. 평소 행실? 어? 그런 식으로 다른 애들보다 연습 안 하고 이러면 그냥 무조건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 성적이 안 나오게 되면 또 정치를 또 당해. 멘탈이 또 되게 강해야 됩니다. 오더는 멘탈이 누구보다 강해야 돼. 뭐 더 추가되는 대로 뭐 얘기할 거고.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포탑. 아 이거 내 나지 내가 했던 건데 개구리. 총만 잘 쏘면 돼요. 그러나 but 중요한 게 있어. 중요한 게 뭔 거 같아요 님들? 그거 얘기해봐봐.
하지 말아야 할 멘트를 나는
말아야 할 않으면서.
맞아 안해. 내가 하도 많이 말해서 안해. 개추잡해야 함.
이게 뭐냐? 더럽게 해야 돼요, 게임을. 진짜로. 진짜 상대를 장난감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적을 구타하면서 나는 안 맞는 샷각 찾기. 그러니까 상대한테서 무슨 말이 나와야 되냐면, 봐봐. 와, 개더럽게 쏘네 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럼 걔는 포탑 잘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평소에 이제 뭐 페이스잇을 한다거나 이제 뭐 스크림을 한다거나 게임을 하잖아. 그럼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있어. 와, 개추잡하게 쏘네.
와, 개추잡하게 쏘네. 와, 얘 좀 쏠 줄 아네.
와, 얘 좀 쏠 줄 아네. 이거는 <laughs> 잘하는 거예요. 아씨 이러면서 아 더럽다 더러워 이러고 그냥 샷싸움 포기하고 막 도망갈 때 있잖아 내가. 그런 애가 진짜 잘 쏘는 애야 포탑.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얍삽한 곳을 찾을 줄 알아야 돼. 왜 사람들이 포탑을 쉽다 생각하면서 어려워하는가? 이 부분에 관해서 또 내가 생각해보면 이거 무조건 샷각이야. 무조건 샷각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이제 내가 포탑을 봐야 되는 상황이야. 자, 예를 들어서 봐봐. 어떤 집을, 특정한 집을 밀기로 했는데 나 빼고 우리 팀 3명이 들이박아야 돼. 그리고 그 집에는 4명이 있어. 근데 내가 포탑을 서면 상대 포탑도 나를 때려요. 그럼 나머지 3명이 우리 팀 차를 리드 샷을 하겠지. 그럴 때 상대 포탑을 진짜 얍삽하게 때릴 수 있는 위치, 그런 자리를 찾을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이제 그런 자리를 찾을 때 뭐라 말해야 되냐면, 나 아직 자리 못 찾았어. 이 말이 되게 중요해요, 포탑은. 나 아직 자리 못 찾았어. 아니면 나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 이런 말을 꼭 해줘야 돼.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팀은 출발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뭐 이거 샷각에 포함돼 있는 건데 큰 범주로 안 누워야 돼. 안 누워야 돼. 그러니까 피 관리도 되게 잘해야 돼. 상대 이제 SLR가, 나도 SLR이야. 근데 내가 몸 한 대를 맞았어. 그러면 내가 피를 감겠지. 그 구상 감는 피 알죠? 그 하늘 색깔 70%인가? 그거를 채우면 SLR한테 무조건 대가리가 한 대예요. 한 대 맞으면 죽어. 그럴 때는 샷싸움을 하면 안 돼. 응? 그 상대 포탑과는 이제 별개로 다른 각을 찾아서 다른 애를 때리고 이제 피를 좀 더 채운 다음에 다시 상대 포탑과 싸워줘야 돼. 그 피 관리, 피 계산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피 계산을 잘해야 돼. 상대 무기를 잘 파악하고 헤드를 맞았을 경우 한 방에 죽는가 안 죽는가 체크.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 미니 14 같은 경우에는 구상을 꽂아도 내밀어도 됩니다. 미니는 어차피 구상 꽂은 피 머리 한 대 맞아도 안 죽거든요. 그러나 이제 SLR 아니면 뭐 스크스, MK14 그런 거는 이제 맞으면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절대 내밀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포지션들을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왜 포탑편에서 이렇게 짧게 얘기했냐면 나중에 포탑편만 따로 이제 제가 촬영을 해가지고 얘기를 해줄 거예요. 일단은 뭔가 심도 있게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수박 겉핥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일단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런 뭐 날파리 같은 애들 뭐 이런 표현을 했는데, 그냥 뭐 막 자기가 막 생각하는 선수들을 막 그렇게 또 이입시켜서 하지 말고 그냥 좋게 좋게 방방바로 봐줬으면 좋겠고, 또 막 그런 애들 있어. 막 과몰입해가지고 막 어떤 선수가 막 오더에 토달던데 그럼 날파리겠네요 이러면서 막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유하게 넘어가시고요. 일단 결론. 일단은 정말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플레이어는 이 네 가지를 다 할 줄 압니다. 위 네 가지를 다 할 줄 암. 알겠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뭐 BJ 누구 특정 BJ를 언급하는 거는 좀 그렇고, 그냥 이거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냥 왜 아마추어 대회에서 전프로들이 완전 깡패인가? 다 할 줄 알기 때문이에요, 전프로들은. 그리고 왜 공방 페이커들이 대회에서 못하는가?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보여주는가? 다 할 줄 모르니까. <clears throat> 요 차입니다, 결론. 오케이? 오케이. 물론 자기장빨이 심하긴 한데 자기장을 극복하는 것도 여기에 있는 능력 중 하나입니다. 예. <clears throat> 아셨죠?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딱 끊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